주님 평화. 네. 저도 친정 어머니 댁에 와서 어제 와서 하루 잤습니다. 늦잠 잤어요. 7시 반에 일어났습니다. 개운하네요. <laughs> 그리고 아침 식사하고 아직 씻지 않은 이 초췌한 얼굴로 여러분께 <laughs> 설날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이 설 지금 이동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가족들과 밤늦게까지 이야기 나누다가 주무시는 분들도 계실 것인데, 그리고 오늘도 또 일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어떤 위치에 있든 여러분의 마음은 우리의 고향인 하늘나라를 그리면서 기쁘게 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변 환경이 어쨌든 나의 처지가 어떻든 사실 행복의 자리는 내가 만들어야 돼요. 어떤 상황이든 내 마음 한켠에는 나만의 공간, 나만의 쉼의 공간, 나만의 안식의 공간, 나만의 평안의 공간을 마련해야 됩니다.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다락방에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안하냐고 물어보시면서 그들에게 평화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마음의 다락방, 이 다락방은 누군가가 무서워서 숨는 다락방이 아니라 바로 내가 그 안에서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다락방을 마련해 놓고 그 안에서 오직 나만을 위한 쉼의 공간을 가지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에 있어도 또 어려움에 있어도 그곳에서 다시 마음의 안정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나갈 수 있는 또 용기가 생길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비록 이 설날을 뭐라 그럴까 기쁘게 맞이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 부디 마음 안에 다락방을 만드셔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의 좀 지친 마음을 쉬고 또 주님의 위로를 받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아울러 이 설날에도 고통받고 있는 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. 설날하고 아무 상관없이 고통받고 있는 이웃들이 있어요. 그 이웃들도 생각하고 기도해주고 또 도울 수 있으면 도와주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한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.